안녕하세요, 소시봉 크틀루입니다. 어, 여러분들 모두 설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자 코복의 다이브다이스 뉴스레터에서는 어, 여러분들의 뭔가 설이 끝나고 찾아온 그런 더욱더 고통스러운 월요병을 중화시켜줄 만한 굉장히 빵빵한 뉴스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코복의 뉴스레터 보러 가시죠! 자, 오늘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다이브다이스 뉴스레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컴호러 카드게임 카르코사로 가는 길이 드디어 발매가 되죠. 그래서 카르코사로 가는 길은 제가 들어가 있는 단톡에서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좀 기믹들이 추가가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기존 확장판보다 조금 확실히 재밌다고 해서 요거는 확실히 살 예정이고요. 어, 내일 낮 열두 시에 카카오톡 스토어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전까지 나왔던 아컴호러 카드 게임들 있잖아요. 내가 아컴호러 카드 게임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면 어떤 것들을 사야 될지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코복에서 뭘 준비를 했냐면 에센셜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컴호러 카드 게임 본판 두 개랑 아컴호러 카드 게임 돌아온 광신도의 밤, 더니치의 유산, 카르코사로 가는 길을 모두 하나로 뭉쳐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카르코사까지 포함해가지고 여태까지 한글판으로 나왔던 아컴호러 카드게임 시리즈 전부 다 묶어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컴호러 카드게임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어, 왜 게임 본판은 두 개나 넣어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컴호러 카드게임은 본판이 무조건 두 개 필요한 게임이어서 이렇게 두 개를 넣어준 겁니다. 오류가 아니고요. 또 하나 멍컴호러 카드게임이라고 있었죠. 이천 개만 한정으로 풀었던 그 게임, 걔는 이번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앞으로도 더 찍어낼 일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멍컴 사실 분들은 사실 빨리 사면 빨리 살수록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센셜 세트는요, 어, 카카오톡 스토어는 안 팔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만 판매된다고 하니까요. 어, 에센셜 세트, 요거 다 묶여있는 세트 사실 분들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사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라온 십 주년, 라온은 이제 한글로 하는 그런 뭐 알파벳 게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 주년 기념판이 나오는데 얘는 수요일 낮 열두 시에 카카오톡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된다고 합니다. 자, 카르카손 빅박스, 어, 카르카손 기본판에다가 확장이 들어가 있는 말 그대로 큰 확장판들이 모여있는 박스다 라고 하는데, 카르카손도 워낙 갓게임이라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설 전부터 계속 나온다 나온다 했었는데 드디어 설 끝나고 얘는 목요일 낮 열두 시에 카카오톡 스토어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글룸헤이븐 재생산돼서 일 차 판매는 설 전에 끝났었죠. 그런데 설 이후에 어, 이 차 판매한다고 했었는데 그거 다음 주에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운송정보입니다. 어, 이제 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탄불 주사위 게임이라고 해서 이스탄불이라는 게임을 주사위 버전으로 만든 게임인데 본판인 이스탄불보다 더 재미있다라고 평가받는 그런 게임이에요. 이 게임도 역시 다음 주에는 코복에 본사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어, 아마 다음 주 중에 팔지 않을까 싶고요. 도미넌트 스피시스라고 해서 얘네는 이제 여기 표지가 굉장히 강렬하게 생겼죠. 그래서 어, 빙하 시대에서 제가 내가 선택한 종들의 동물들을 번식을 시켜나가면서 상대방은 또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영향력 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하는 보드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도 역시 어, 인천항에 도착을 했고 다음 주 중에는 파주 창고에 입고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아마 다음 주에는 이스탄불이랑 도미넌트 스피시스를 판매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이것도 대박이죠. 네메시스랑 네메시스 확장판 두 개가 생산이 완료됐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어, 이 네메시스라는 게임은 여기 보면은 굉장히 좀 익숙해 보이는 비주얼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게 에일리언 시리즈처럼 요런 적들을 이제 외계, 외계인 적들을 상대로 이제 조사자들이 서로 부분 협력을 하면서 어 이제 모험을 진행해 나가는 그런 게임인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네메시스를 좀 뒤늦게 알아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는데 이번에는 꼭 사고 싶은 게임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부분 협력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에일리언 영화 같은 거 보시면 거기에 있는 이 등장인물들이 협력을 할 때도 있지만 가끔 등쳐먹기도 하고 그런 식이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자기의 생존이 가장 큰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드게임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네메시스호라는 우주선 안에서 서로의 목적 카드를 달성해 나가려고 한 조사자들이 협력을 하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같은 플레이어가 나랑 지금 협력을 하고 있지만 몇 분 후에는 나를 등쳐먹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내가 등쳐먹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믹들을 통해서 뭐 감염이 되기도 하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어 보이는 그런 게임인데 얘는 삼월에는 입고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이번 달 이월에는 벌써 카르코사로 가는 길이랑 카르카손 같은 거를 사가지고 지갑이 좀 많이 아플 텐데 다음 달엔 또 이 네메시스 좀 이게 좀 비싼 그런 보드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확장까지 아마 같이 나온다면 조금 가격이 좀 어느 정도 높게 책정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조금 많이 아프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간에 삼월에는 얘네들을 한번 사보도록 하죠. 생산 정보입니다. 생산 정보는 판테온 세븐 원더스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세븐 원더스의 이 인판으로 나온 듀얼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얘는 두 명이서 하는 보드게임 중에는 가장 재밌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 그 세븐 원더스 듀얼의 확장판이 판테온이라는 확장판입니다. 그래서 세븐 원더스 본판이, 어, 세븐 원더스 듀얼 본판이 재생산이 됐고 이제 그거를 확장시켜줄 판테온을 재생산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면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나 봐요, 얘는. 자, 그 다음 요게 이제 저 대박이었죠.
엘드리치 호러라고 해가지고 이제 크툴루 테마 게임인데, 얘가 이제 엘드리치 호러랑 이제 버림받은 지식 정도가 확장판으로 나왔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풀 확장으로 전부 다 내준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 아컴호러 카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컴시나 아니면 뭐 이제 더니치 요런 데를 중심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사건이었다면, 얘는 전 세계를 무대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익숙한 그러한 지형 지물들이 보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전 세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크툴루 게임이다 라고 했는데 풀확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게 정확히 언제까지 내겠다라고는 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확실하게 이 모든 확장을 다 풀확으로 내주겠다라고 코복에서 약속을 한 거예요. 사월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추리 게임이죠. 그래서 서스펙트 게임이 이제 펀딩을 시작한다고 하는데, 뭐 추리 게임이라서 일단 한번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각각 판매 소식이 있죠. 그래서 화요일에는 카르코사로 가는 길 판매가 되고요. 수요일에는 라온 십 주년 기념판, 목요일에는 카르카손 빅박스가 판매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컴호러 카드게임 에센셜 세트, 즉 여태까지 나왔던 아컴호러를 전부 다 모아놓은 세트는 카카오톡 스토어에선 판매하지 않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만 판매가 되니까 그거 구매하실 분들은 꼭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다음 운송 중에는 세븐원더스 대결, 재판, 네메시스랑 네메시스 확장판, 도미넌트 스피시스, 마르코폴로, 아컴호러 삼 판, 이스탄불 주사위 게임, 장난꾸러기 나바, 픽처스가 운송 중이라고 합니다. 생산 중에는 세븐원더스 듀얼 확장 판테온, 엘드리치 호러 재판이 생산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대박적인 사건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가면 갈수록 코보게가 좀 다양한 그런 기대되는 그런 뉴스들을 항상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항상 뉴스레터 보는 게 참 행복한 시간인 것 같은데 그만큼 지갑도 많이 아픕니다. 그래도 행복한 비명을 지를 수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보드게임 소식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